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리튬이온 이차전지 소재 전지박, 윤활제 원료 등 화학사업. 에스케이씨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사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증감을 반복, 최근에는 감소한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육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이 점 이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, 감가상각비, 지급수수료 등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사백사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네 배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백칠십구 퍼센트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백십삼 퍼센트로 다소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다섯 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육십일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일 퍼센트입니다. 이상 에스케이씨였습니다.